저희 회원들이 아침을 못 먹고 다니는 회원들이 많습니다. 이 아침 한 끼를 먹으면 이렇게 든든할까요?
제가 자연한끼를 만든 몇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American breakfast는 있는데 왜 Korean breakfast는 없는가? 제대로 된 Korean breakfast를 하나 만들자라는 데서 출발했고요. 그 배경은 지금 우리가 한 6천만 인구가 되는데 전체 인구 중에 아침 결식률이 20%가 넘습니다. 일본만 하더라도 죽문화가 있고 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American breakfast에 빵, 우유, 햄, 베이컨 정도, 그다음에 좀 더 간편한 시리얼 같은 제품, 이런 것들을 이제 이미 대중화시키고 있죠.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아침을 어머니나 주부들이 해주는 대로 먹는, 그게 이제 된장찌개나 미역국이나 콩나물국이 아침이 되기도 하고 점심, 저녁이 되기도 하는 이런 부분들에 좀 더 간편하게 아침을 대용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은 없을까, 또 하나 걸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자연 한 끼라는 제품이 만들게 되었죠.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단순히 아침 식사 대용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의 어떤 간편한 식사 대용식으로 지금 한 30조 정도 하고 있는 시리얼 제품에 대체될 수 있는 이런 가장 한국적인 제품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고유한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 될 수 있다는 이 대명제, 이 부분들은 저는 식품에서도 구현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그 부분에서 가장 한국적인 것을 세계화시키는 우리 온고지신의 지혜를 받아서 또 가장 현대인에 맞는 공법을 사용하고 또 현대인의 입에 맞는 이런 제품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도 그 얼수이즘의 실천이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고, 그 회사 이름을 얼수라고 정했죠. 특히 이번에 이제 일본의 제일 큰 샵 채널이라고 하는 홈쇼핑에서 역으로 그 바이어가 저희한테 제품 의뢰를 해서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런칭을 하게 되는데 S 다이어트입니다. 그 S에 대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신라의 식이요법이라는 S도 되고요.
네. 아,
그다음에 이제 100% 천연 소재를 썼고 화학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는 자연의 일부인 인간한테 가장 필요한 슈퍼푸드라는 슈퍼의 S가 되기도 하고요.
네. 음.
또 거기 특히 이제 발효 대두, 콩을 우리 청국장균을 가지고 발효시켜서 분말로 만들었기 때문에 순식물성 단백질 보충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스트레칭, 그러니까 우리 살을 빼더라도 지방은 빼지만 단백질은 이제 근육은 강화시켜야 되는 그 몸짱을 만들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이런 개념의 이제 게스트도 그 스트레칭 트레이너를 썼습니다만은 그런 의미에서 이제 스트레칭의 S가 되기도 하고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신라시대 식이요법을 가지고 그다음에 현대인의 입에 맞게끔 스트레칭에 이제 결합시키고 식물성 단백질까지 이제 혼합한 차세대의 다이어트 식품이다.
저희들은 이제 한국적의 어떤 식문화를 현대화시킨 대표적인 제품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지난주에 첫 방송 나갔는데 전체 그 샵 채널에 13위, 그다음에 그 미용 다이어트 피트니스 카테고리 151개 제품 중에 2위까지 하는 기록을 이제 보고받았습니다.
네. 아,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앞으로 우리 전통 식품의 세계화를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해 주시고 저희 한류를 위해서도 더 많은 지혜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